자, 2번 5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6이 a보다 작다. 첫 번째 부등식. 두 번째 부등식 a가 7x 플러스 14 플러스 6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2x가 a 플러스 1보다 작다. x는 마이너스 2분의 a 플러스 1보다 크다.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여기가 마이너스 5x니까 넘어오면 5x가 작다. 20 마이너스 a보다 작다. x가 5분의 20 마이너스 a보다 작다. 얘와 얘가 겹치는 부분이 없어야지. 겹치는 부분이 없어야 해가 없다가 되는 거잖아. 해가 없다가 되도록 하는 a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자, x축 그려서 얘는 5분의 20 마이너스 a보다 작다니까 왼쪽. 저기 첫 번째 거는 마이너스 2분의 a 플러스 1보다 크다니까 이렇게 오른쪽. 얘들 둘이 겹치는 부분이 없으면 이렇게 그려줘야 돼. 그리고 얘가 이렇게 커야지. 같아도 되지. 얘가 비어있고 얘가 비어있으니까 얘들 둘이 같더라도 공통 부분은 없는 거야. 그러니까 같아도 돼. 양변에 10을 곱해서 정리하면 10 곱하면 2, 20 마이너스 a. 여기다가도 10을 곱하면 마이너스 5, a 플러스 1 이렇게. 여기가 40 마이너스 2a, 여기가 마이너스 5a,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고, 이게 넘어가면 3a, 이게 넘어가면 마이너스 45가 돼서 a는 마이너스 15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얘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a는 아무리 커도 마이너스 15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그러니까 a가 가장 클 때가 마이너스 15라는 거야. A의 최대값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15.